선수들이 엉켜있고 굴절된 공 박스 앞쪽까지 왔어요. 왼발 들어갑니다. 윤재원이 오늘 경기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아, 윤재원 선수가 너무나도 멋진 왼발 슈팅을 기록하면서 경일대학교의 이번 대회 첫 번째
경일대학교 양발 드리블 좋아요. 계속 올라갑니다. 윤재원 우측 하단으로 밀어넣으면서.
몸싸움 이겨냈고요. 역시 반칙 아닙니다. 관대한 판정 이어졌고요. 노규민의 전진 패스, 박스 안쪽 왼발 들어갔어요.
넘어졌어요. 하지만 그대로 일단 공격 진행됩니다. 경일대학교 역전골을 내줬어요. 윤재원, 윤재원 앞쪽으로 한 번의 패스, 박스 안쪽입니다. 그대로 받았어요. 오른발!
전진 패스, 어, 터치가 살짝 길면서 경일대학교에게 소유권이 넘어왔습니다. 어, 스루 패스 잘 찔러줬어요. 계속해서 파고들고 있습니다. 계속 갑니다. 왼발!
그래도 어쨌든 경일대학교 입장에서는 실점하지 않고 넘어간 점은 다행이고요.
그렇습니다. 윤재원 넘어집니다.
오, 네.
오.
이거는.
사이드 패스 내줬어요. 아크 정면 밀고 들어갑니다. 계속 갑니다. 박스 안쪽 접고 오 태클.
멋진 득점으로 동점 만드는 경일대학교입니다. 노.